이 거리가 샹젤리제를 쭉 걸어와서 우리가 개선문 앞에 왔네. 응? 개선문 앞에 왔어요. 어휴, 한참 걸었네.
아니, 거뭇거뭇해졌네요. 빨리 저 하얗게 만들어야 할 텐데.
개선문은 어떤 건물인가요?
나폴레옹 1세가 무슨 전쟁인지 까먹었네요. 그 전쟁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지으라고 해서 지어진 개선문입니다. 개선문이 근데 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독일에도 있고.
근데 언제쯤에 지어진가?
1800년대?
1800년대? 개선문에 접근하기 위해서 지하 들어가는 게 맞나 모르겠네.
맞습니다. 지금 모차르트의 Eine kleine Nachtmusik를 연주하고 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